어? 날씨 좋다 오랜만에 저희는 맛집 데이트를 보고 있습니다 와 근데 포켓스비 여러분 화질 어땠나 보이시나요 이거? 와 정말 화질 좋다 미쳤다란 말밖에 안 나오네 여기는 관광객분들도 갈 만한 맛집인데 한번 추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어 덥네요 여기가 어디냐면 파식의 카페떨려라는 곳입니다 예전에 테세랑 연애 초반에 이렇게 밤에 걸어가서 저쪽에 꼬꼬라는 식당 간 적이 있었죠 팬데믹 이전이었는데 지금은 그 꼬꼬라는 식당들이 다 닫았더라고요 하지만 오늘 갈 식당은 여기 스마일 엘레판트 태국 식당이네요 이 카피톨리오가 약간 맛집 골목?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유명한 식당들이 여기서 많이 시작됐더라고요. 와우. 쇼핑몰이 아니라서 역시 싸네. 가격대가 전부다 뭐 200, 300, 이러네요안 묻었던 오 배. 파인애플 볶음밥이 있네. 주문했고요 간단하게 시켰습니다 와 여기 분위기는태일랜드에 완전 제대로 태국 느낌 나네요 맛도 태국일구궁이한데 저기 뭐 태국어도 구는이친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이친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이 친구는 이친이 친구는 이친이 아, 어, 메 브랜치. 어. 어쨌든 이 카피톨리오 오시면 맛집들 되게 많습니다. 아니 이또 말라피사 치나리 나 봤고 칼리나. 그럼 뭐가 나야 바카 파빌리샤. 아니 안디브레야 파빌리 랑. 나 파빌리 가이로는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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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필리핀 10대 때 3년간 지금 30살 넘어서또한 3년 정도 살았는데, 진짜 맛있는 음식은 손에 꼽 있을 정도로 몇개 없습니다. 필리핀 대표 음식, 사람들 주로 아는 게 이제 내촌 그 정도 뿐이죠. 썸땀이 나왔는데, 와... 음 냄새가... 제대로인데, 아이, 새 카메라가 포커싱도 잘 잡히네. Sabi ng mga Koreans, yung Philippine food daw hindi masyadong masarap. Oh, tapos depende pa sa level. Eh. Oh, tapos sobrang konti lang famous ng pagkain dito. Ah, uh, like adobo, singgang. Hmm. Compare sa ibang Southeast Asia. Okay. Yeah. Di ba? Yung Thailand ang damating food. Uh, even the Vietnam food, ang sarap din ang din kung gusto mo maging healthy eh. Punta ka, punta ka Thailand sa Kabyat. Dito sa Philippines, pagpunta ng turista, yung sikat dito, mga lechon, sinigang. Sinigang. Pero, Oh, pero yung sinigang, pag first timer ka, Ah, talaga? Ganon din ako sa first time. Tapos yung mga duto dito sa Philippines, iba-iba. Oo, iba-iba. Yung ibang restaurant, sobrang alat. Hindi masadaw mga ganon. Mahirap makahanap ng magandang restaurant. Oo. Tapos minsan nahirap maghanap ng maayos na meat. Oo. Sa Thailand, ito kay saan pumasok masarap eh. Ah. Tapos yung Singapore, di ba? Oo. Ito yung tungkol yung Singapore. Sa Pinudes. Kay sa kantin, sarap? Oo. Kailan tayo pwede tikin? Sige, tikin ka na. Kanti-kanti naman. Para may picture pa rin. Isa lang. 음~~ 자랍괜찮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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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땡큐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 요거는 돼지 목살 구운거면요 음. 뭐라고 그는지 모르겠네 요거는 사타이 솜담만 먹고 요렇게 딱 시켰습니다 제사 다이어트 안 돼서 밥 종류 안 시켰고요 먹어도 될까 이제? 응 음. 일단 돼지 목살 여름부맛보였습니다다 음, 짜다 짜. 음. 태국에서 먹던 것보다 좀 질기고 짜네요. 음 아주 알라. 파타이는 괜찮을까음 파타이도 맛있네요. 나왔다. 음, 저락장 음. 뭐 가격이 좀땀 5,000원, 핫타이 6,500원, 고기도 6,500원. 그 정도 가격입니다. 음. 음. 이 돼지 목살 빼고 다 먹었네요. 여기 많이 짜다. 짜요 짜요. 따라. 이렇게 음식 3개 음료 2개에서 1030에서 나왔습니다. 정말 저렴하네요. 와. 그럼 저희는 이만 사와디카. 맞나만나맛 사살압. <목소리> 어어. <목소리> 다래 사카 프라이스. 마사요 괜찮아, 마리. 베트셀레는 파랑 마이구스통 파비 사실 구독자분들께 추천해 드릴만한 필리핀 음식은 많이 없습니다. 굳이 꼽자면 숯불에 구워 먹는 바베큐 종류, 그런 거 추천드립니다. 뭐, 망인하살 이런 거나 아니면 볶음면 종류, 안신이라고 하죠. 근데 이것도 케바케라서 어떤 곳 가면 짜고 맛없고, 그래서 대부분 필리핀 관광 오시는 분들이 음식은 크게 기대 안 하실 겁니다. 이게 필리핀 음식들이 이런 이유가 동남아시아면서도 약간 서구권의 음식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 중국, 스페인, 미국 뭐 이런 식으로 좀 짬뽕이 돼 있는데, 그 위치상으로는 필리핀이 동남아 북쪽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태국 같은 것처럼, 뭐, 향신료를 쓰는 문화도 없습니다. 향신료 대신 많이 쓰는 게, 아지노모토라고 미원이죠? MSG를 엄청나게 씁니다, 진짜. 필리핀의 매직사랍이라는 MSG가 있는데, 뭐, 한국의 다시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다른 점은, 간이 엄청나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필리핀 음식들이 짠 이유가 그겁니다. 기본적으로 뭐, 소금이나 간장으로 간이 되는데 거기에다가, MS까지 팍팍 치니까 좀 많이 짜지는 거죠. 음, 음. 여기는 토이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하나사비라는 애는 다른 것 같은 인다. 어? 이 치나라는 브랜드가 로컬 브랜드인데 현지한 20대 남자한테만 인기 있는 브랜드입니다.랑 블 아, 어. 네. 사과. It's the last thing, 'di b l Oh. Size. 뭐. 여기또 커피숍이 많다네요 약간 한국 스타일 제가 지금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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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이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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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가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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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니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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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 뭐 이런 느낌인데, 왜산 데가 올까 아이뭐 물어보는 게 민망할 정도로 테이블이 두개 밖에 없네. 뭐 한국만큼 카페가 이쁘진 않은데, 느낌은 얼추 비슷하네요. 한국처럼 좀디테일하진않은데 그래도 뭐, 필리핀에 이런 카페는 잘 없습니다. 보통 테이블 꽉꽉 채워서 이렇게, 손님많는데 와, 여기는 테이블 두개는 심했다 미니미니 하네요 요게 1 6 0페 a 입니다시설 t 헌이라고 필리핀 t h 바다 소금 o u 인 h 네 맛있네요. 커피가 그렇게 세진 않고 부드럽습니다 한국처럼 밥 먹고 커피 한잔하고 그렇게 딱 좋은 동네네 여기 또 나온김에 그냥 집에 가 p y copy, c o 에 y c o p 에 스탄시아 우리 있습니다. p y 으로 한번 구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 copy, 로 촬영하니까 좀 다른걸 느끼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길거리 음식 맛있겠다 아, 길거리 음식 하니까 또 생각나는 게 필리핀은 길거리 음식이 그렇게 다채롭지 않습니다 이 옆에 형이 먹는 바나나큐 뭐 이런 거 아니면 눈뼈, 춘관튀김 아니면 뭐어묵튀긴거 거의 뭐 대부분 이게 답니다 꼬치, 요리 다양하지가 않아 문제는 뭐 위생이죠 튀고 구운 거라서 뭐 배탈은 잘안 나는데 그래도 음. 저조차도 가끔 먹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맨날 쇼핑몰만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길거리 돌아다니는 모습 어색하죠? 이 무지하게 없습니다 내가 패딩 내 날. 산. 신노츠. 날. 날츠 날츠. 사랑하는 디바 이스트. 아, 사랑. 어, 바다... 이따? 이 순간도 놓치지 않고 사진을 찍어달라니 지금 어딜 가냐면 설지라는 헬스장을 갑니다 저희 동네에 작년에 오픈한다고 회원 받았었죠 저희도 등록해놨는데 무려 1년을 넘게 기다렸습니다 아직 오픈 안했다는 거 지나가면서 이제 공사하는 거 보니까 한 2개월 뒤에 소프트오프닝 할것 같은데 와 대단하다 진짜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죠. 회원 등록 다 했는데, 1년 뒤에 오픈 한다는 거 처음부터 그렇게 말한 것도 아니고, 3개월 뒤면 오픈합니다. 이렇게 해서 회원은 다 받아먹고 계속 질질 끌면서 1년 넘게 걸렸죠. <laughs> 저희 동네가 하도 안 열리니까, 여기 에스탄시아 지점에서, 무료로 15일인가 운동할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근데 뭐 누가 여기까지 운동을 하러 와? 차 타고 거의 한 30분 넘게 걸리는데. a c t u a l m a r e a m a s t h e n t k To r e g i We are giving you a free. Dito while waiting for s o How many days o o n 오늘만이아 <laughs> 어, 이런 느낌. 가같아 이럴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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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이1 0 0 0 2 1 the blocks, hour and the 이게 프렌치마다 테마가 있습니다 여기는 볼링 저희 동네는 스크린 골프인 걸로 아는데 방금 뭐 먹자인가? 이... 사쿠바야 마이... v r t 아까 이 스튜디... 나아이스 <laughs> 아니 이스트드에얼 부고 있다 고해서 등록한 건데 당했네 또. 사실이 뭐말 i n 테사 a 이뭐 말라한테. 사실이 뭐 말라한테. 사실이 뭐말라 n 이뭐말라한이뭐 말라한테. 사이뭐 말라한테. 사이이 스피닝 클래스네. Last t i m 마5지금까 15일. 번에 15일. 이번에 15일. 이번에 이번에 15일. 이번에 15일. 이번 이번에 1 5 15일. 이번에 15일. 이번에 15일. 이번에 15일. 이번번에 15일. 이번에 15일. 더 늦어지기 전에 저희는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몇 명씩 먹어야 할까요? 아니요, 먹으세요 조금씩 먹으세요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